문법 공부 정말 많이 했는데 막상 토익 문제 보니 이 문법이 여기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잘 모르겠고 답답하셨죠? 안녕하세요. 토익 강사 오정석입니다. 여러분, 라면 자주 드시나요? 저는 라면을 끓일 때 더 맛있도록 파나 계란을 항상 넣는 편인데요. 영어 문장도 라면을 끓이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면과 스프처럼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들도 있고 파나 계란처럼 없어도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문장을 구성하는 재료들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을 구성하는 필수 요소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주어, 동사는 문장에서 꼭 하나씩 들어가는 필수 요소이죠. 화면의 예시를 보시죠. Mr. Kiwi, Mr. Kiwi가 runs, 달린다, fast, 빠르게. Mr. Kiwi가 빠르게 달린다는 것이죠. 여기서 Mr. Kiwi, 주어와 runs, 동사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필수 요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필수 요소인 Mr. Kiwi, 주어와 runs, 동사를 반드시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동사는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로 우리말로 해석했을 때 뭐뭐 다로 해석이 됩니다. 아, runs, 달리다처럼 말이죠. 근데 여기서 누가 달리고 있나요? 이 달리다라는 행동의 주체를 바로 주어라고 합니다. 여기 이 문장에서는 Mr. Kiwi가 바로 주어가 될 수 있겠죠. 그럼 주어에는 어떤 말이 들어갈 수 있나요? 주어 자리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명사 또는 명사가 될 수 있는 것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명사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하자면 한 문장에는 주어와 동사가 있는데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명사, 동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동사밖에 없겠죠. 그럼 Mr. Kiwi runs fast에서 fast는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부가 요소인데요. 부가 요소란 라면을 끓일 때 파나 계란처럼 굳이 필요 없는 문장에서 굳이 필요 없는 부가적인 요소를 얘기합니다. 문장을 더 맛있게 그리고 풍미롭게 만드는 부가적인 요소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조미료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fast와 같은 부사 또는 형용사가 조미료이죠. 여러분들이 이전에 들어봤던 전치사와 명사가 합친 전치사 구도 형용사 또는 부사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미료라고 볼 수 있죠. 문장으로 살펴볼까요? Mr. Kiwi works at the academy. 파란색 조미료를 없애봐도 Mr. Kiwi works, Mr. Kiwi는 일한다. 여전히 문장의 핵심은 알 수 있죠. 그러면 이번에 문장의 핵심 요소를 빼보겠습니다. 먼저 주어를 빼보겠습니다. Works at the academy. 일한다. 학원에서. 아니, 누가 일하는지 주체를 모르니까 문장이 완벽하지 않죠. 이번에는 동사를 빼볼까요? Mr. Kiwi at the academy. Mr. Kiwi가 학원에서 뭘 한다는 것이죠. 이제 필수 요소가 반드시 문장 핵심 내용을 파악하는데 필요하다는 것을 아시겠죠? 그럼 실전 토익에서 필수 요소와 부가 요소를 어떤 식으로 출제하는지 한번 보시죠.
자, 질문 읽어드리겠습니다. The performance 빈칸 with the concert by a famous orchestra. Part 5 문제를 푸실 때는 가장 먼저 여러분들은 보기를 보세요. 보기가 모두 conclude라는 단어에서 모양만 다르게 출제가 되었네요. 이런 문제가 바로 빈칸에 알맞는 품사를 찾는 문제입니다. 빈칸의 단어가 필수 요소인지 조미료, 부가 요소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네요. 우선 필수 요소인 주어와 동사를 찾아보기 위해 조미료를 없애보겠습니다. With 전치사 concert 명사 전치사구, by 전치사 a famous orchestra 명사 전치사구들을 걷어내 볼게요. 그랬더니 the performance와 빈칸이 남았네요. 아하, the performance는 명사 주어이겠고 이 문장에는 동사가 없으므로 빈칸에는 동사가 나와야 하네요. 보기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A. Concluding 동명사. B. To conclude to부정사는 명사 같은 것들에 포함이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배우고 우선 동사가 될 수 없으므로 탈락. C. Concluded 결론 지었다 동사입니다. 너는 여기 남아. D. Conclusion 결론 명사니까 탈락이네요. 보기는 한 개, C가 정답입니다. 너무 간단했다고요? 다른 문제를 하나 더 볼까요? 문제 읽어드리겠습니다. 빈칸 for the final interview will gather on August 7th. 가장 먼저 보기를 볼게요. 마찬가지로 보기가 모두 apply라는 단어에서 나왔으므로 이 문제는 빈칸에 알맞는 품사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필수 품사 주어 동사를 찾기 위해 조미료를 지어볼까요? For 전치사 the final interview 명사, 전치사가 또 나왔네요. 조미료니까 지워줄게요. On 전치사 April 7th 명사, 전치사 명사 또한 조미료, 전치사구 안녕히 가세요. 자, 그러면은 빈칸 will gather이 남는데요. Will gather 모이다. 아니, 누가 모이는지 동사의 주체가 없네요. 빈칸에는 주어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주어 자리에는 무엇이 들어간지 기억나나요? 바로 명사이죠. 보기 중 명사를 찾아봅시다. A. Applied 지원했다 동사, 지원된이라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우선 두 개가 주어가 될 수 없으므로 지워주시면 되겠습니다. B. Application 적용 지원 명사 맞죠? 우선 가만히 있어봐. C. Applicant 지원자 명사네요. 아, 너도 잠시 있자. D. Applies 지원하다 동사입니다. 바이바이. 자, 그러면은 정답이 될 수 있는 것이 두 개가 남았기 때문에 이때는 해석을 해줍시다.
우선 조미료 없이 먼저 해석해보고 뭐 그래도 안 풀리면 조미료를 다시 넣어서 자연스러운 것을 고르시면 돼요. 보기 B와 C를 각각 해석해보니 B. Application will gather, 적용 또는 지원이 모일 것이다. C. Applicants will gather, 지원자들이 모일 것이다. 아니, 지원이 어떻게 모일 수 있어요? 사람이 모이는 것이 더 자연스러우므로 정답은 C입니다. 문장을 구성하는 필수 요소인 주어, 동사 다음으로 목적어를 살펴볼까요? 목적어란 동사의 대상 또는 전치사의 대상을 말합니다. 우선 전치사의 대상이라는 것은 간단합니다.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가 와야 한다는 것이죠. To Mr. Kiwi, Mr. Kiwi에게. 여기서 Mr. Kiwi는 전치사 to의 목적어입니다. 우리말은 에게가 Mr. Kiwi에게 해서 뒤에 붙지만 영어는 Mr. Kiwi 앞에 붙어서 전치사라고 하는 것이죠. 나중에 저와 인칭대명사를 학습하실 때 그녀에게를 말할 때 to she가 아니라 to her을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해석할 때 을을 또는 에게가 붙는 동사의 목적어를 중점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한번 볼까요? Mr. Kiwi likes, Mr. Kiwi가 좋아한다. Fruit, 과일을. Mr. Kiwi가 과일을 좋아한다는 것이죠. 자, Mr. Kiwi likes. 아니, 어떤 것을 좋아하고 있죠? 무엇을 좋아하고 있나요? 네, 여기서 fruit이 바로 like, 좋아하다의 목적어라는 것이죠. 과일이 동사인 like의 대상이기 때문에 여기서 fruit이 목적어입니다. 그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명사입니다. 주어와 같죠. 자, 그럼 실전 토익에서는 이 개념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문제 읽어드리겠습니다. We offer free 빈칸 if you shop more than $30. 먼저 보기를 보시면 모두 deliver에서 변형이 되었네요. 품사 찾는 문제입니다. 우선 주어 동사를 찾아보죠. We, 우리가 주어, offer, 무엇을 제공하다, 동사가 나왔네요. 자, 그럼 그 뒤에 무엇을 제공하는지 목적어가 나와야겠죠? Free, 공짜의 형용사는 조미료니까 지워두시고 접속사 if 뒤에는 새로운 문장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빈칸이 있는 앞문장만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주어, we, 동사 offer 그리고 빈칸이 남죠. 이 문제는 빈칸에 들어갈 목적어를 찾는 문제였네요. 목적어 자리에는 무엇이 들어간다 했죠? 바로 명사이죠. 보기 중 명사를 찾아봅시다. A. Deliver, 무엇을 배달하다, 동사이네요. 목적어가 될 수 없으므로 안녕히 가세요. B. Delivery, 배달, 명사죠? 고이 두겠습니다. C. Deliverable, 배달 가능한, 형용사이네요. 그럼 지울게요. D. Delivers, 보기 A에 s만 붙인 동사입니다. 지워주세요. 그러면 보기가 B 하나가 남기 때문에 정답이 B가 될 수밖에 없네요.
문장을 구성하는 필수 요소의 마지막 보어입니다. 보어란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로 우리말로 이 또는 가로 해석이 되는데요. 주어를 보충해주면 주격 보어, 목적어를 보충해주면 목적격 보어입니다. 간단하죠? 한번 예시를 살펴볼게요. My dad is a teacher. 친구가 여러분들께 말을 건다 생각해보세요. 나의 아빠는 이야. 뭔가 부족하게 들리지 않나요? 아니, 아버지가 도대체 뭐 하시는데요? My dad, 나의 아빠는 is, 이다. A teacher, 선생님이다. 나의 아버지는 선생님이다. 주어 my dad를 보충해주는 teacher이 바로 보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주어를 보충해줘서 주격 보어라고 합니다. 그럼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이겠죠? 한번 예시를 볼게요. Baseball makes Mr. Kiwi happy. Baseball, baseball, 야구는 makes, 만든다. Mr. Kiwi. 여기서 만약에 문장이 끝나게 되면 야구가 Mr. Kiwi를 이렇게 만드는 약간 조물주 같은 느낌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야구는 Mr. Kiwi를 만들 수가 없겠죠. 신도 아니고 어떻게 만드나요? 여기서 make는 무엇을 어떻게 만들다 라는 목적어와 보어를 둘 다 갖는 매우 특수한 동사입니다. Baseball, 야구는 makes, 만들다. Mr. Kiwi, Mr. Kiwi를 happy, 행복한 상태로 만들다. 즉, Mr. Kiwi를 행복하게 만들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목적어인 Mr. Kiwi를 보충 설명해주는 happy가 보어이고 목적어를 보충해줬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라고 하는 것이죠. 방금 예시들과 같이 보어 자리에는 명사 또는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 자, 그럼 실전 토익에서는 이와 같은 개념을 어떻게 실제 시험으로 내는지 한번 보시죠. 자, 문제 읽어드리겠습니다. The information on the website of Colonel Lights is clearly 빈칸. 자, 보기를 보시면 모두 organize에서 변형이 되었네요. 먼저 주어 동사를 찾아봅시다. The information, 그 정보, 명사네요. 주어 찾았습니다. On the website와 of Colonel Lights, 전치사구는 조미료니까 계속 반복이 되네요. 지울게요. Clearly는 알기 쉽게 명백히를 뜻하는 부사입니다. 얘도 조미료니까 일단 지워주시고요. 그러면은 the information 주어, is 동사, 빈칸이 남습니다. Is는 보어가 필요한 동사로 빈칸에는 주어 the information이 무엇인지 또는 어떤 상태인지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가 들어와야 합니다. 보어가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 그리고 형용사라고 했죠. 자, 보기를 살펴볼까요? A. Organized, 동사 과거도 있지만 정돈된이라는 형용사도 있습니다. 우선 남겨두겠습니다. B. Organizes, 동사입니다. 문장에는 이미 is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지워주셔야 되겠고, 같은 원리로 C, organize와 D, will organize도 지우면 A만 남네요. 정답은 A.
토익 파트 5 30문제 중 평균적으로 15문제 혹은 그 이상이 빈칸 안에 알맞는 품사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빈칸 안에 들어갈 단어가 어떤 품사인지 유추해내고 4개의 보기 중에서 문맥상 알맞는 단어를 고르는 연습 또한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문장의 5가지 형식과 이 문장에는 목적어가 들어가는지 아니면 보어가 들어가는지를 결정짓는 동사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들은 네이버 블로그 토익에 빠진 키위에 자세히 또 설명이 되어 있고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꼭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